세상에서 제일 쉬운 검정고시 수학 달쌤입니다. 오늘은 달샘의 달달해라는 이름의 기출문제풀이 강의랑요, 달샘의 달달해 문제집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이에요. 그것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달샘의 달달해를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주제별, 그러니까 유형별 기출문제풀이 강의와 교재인데요. 그동안 시험에 나왔던 문제들을 전부 다 모아서 함수는 함수끼리, 수열은 수열끼리, 이 차 부등식은 이 차 부등식끼리 이렇게 묶어놓은 교재와 강의입니다. 자, 두 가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주제별 기출 해설, 두 번째가 연도별 기출 해설입니다. 첫 번째 주제별 기출 해설에 대해서 먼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제별 기출 해설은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달샘 포인트, 두 번째 대표 예제, 세 번째 대표 기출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문제집을 보시면요, 가장 처음에 각 주제별로 달샘 포인트 정리하는 곳이 있어요. 제가 달샘 포인트 정리해드리는데요. 그 내용을 필기 잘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강의해드린 내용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내가 이해한 대로 나만의 방식으로 정리하셔도 괜찮아요. 이 달샘 포인트 개념을 잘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예제들이 밑에 하나, 두 개 이렇게 두 개씩 나오거든요. 자, 요런 페이지가 한 주제당 두 개 혹은 세 개씩 나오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요게 끝나고 나면 세 번째 대표 기출입니다. 그 주제에 관해서 그동안 출제됐던 문제들을 모아놓은 건데요. 자, 대표 기출은 한 주제에 네 개 혹은 여섯 개씩 구성되어 있어요. 자, 앞에 개념 잘 들으셨다면 대표 기출도 저랑 같이 풀어보시면서 아, 그 개념이 어떻게 사용되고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복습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주제별 기출 해설은 끝입니다. 달샘의 달달해 두 번째 파트는 연도별 기출 해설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어, 하나, 둘, 셋, 넷. 한 페이지 네 문제씩밖에 없거든요. 어, 칸도 널찍널찍하니까 충분히 계산도 해보시고 틀린 것 같으면 고쳤다가 다시 또 풀어보시고 열심히 한번 풀어보시면 됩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이천십칠 년 일 회에 나왔던 문제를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이 회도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이렇게 쭈루룩 실제 문제 나왔던 거 그대로 실어드렸어요. 그럼 앞에서 주제별로 공부했을 때 이해가 잘 갔던 것들, 내가 각 연도별 기출문제 풀면서 모의고사다 생각하시고 몇 점 맞을 수 있는지 풀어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도별 기출 해설까지 공부하시면 우리 교재는 끝이 납니다. 자, 그러면 강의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이번엔 강의 업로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달샘의 달달해 중에서 주제별 기출 해설은 평일 저녁 여덟 시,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업로드를 해드릴 겁니다. 그럼 그 시간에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책 펴놓고 강의 열심히 보시면서 필기도 하시고 문제도 푸시고 그러시면 돼요. 먼저 예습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런데 연도별 기출 해설은요, 문제가 이미 유튜브 저희 채널에 올라와 있어요. 그런데 먼저 보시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이 직접 먼저 일 번부터 이십 번 각 회별로 풀어보신 다음에 채점도 끝내시고 확인하는 용도로 보시면 효과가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교재랑 강의에 대한 공지사항은요, 네이버 세젤검 카페 또는 저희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공지사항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보시고 잘 확인하신 다음에 공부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여러분이랑 또 새로운 강의로 같이 공부할 거 생각하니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우리 평일 저녁 여덟 시 <laughs> 꼭 기억하시고요. 그 시간에 다 같이 모여서 시험 보는 그날까지 힘내서 공부하기로 해요. 자, 그러면 강의 때 뵙겠습니다.